아, 탯줄이나 태반을 달고 들어갔다면 병원도 한번 못 가보고 그냥 바로 낳자마자 데리고 왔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화장실에서 출산해가지고 데려왔어. 그것도 공중 화장실에서.
저런 경우가 되게 비일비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그런 아이들이 지금도 많다는 거.
화장실에서.
이게 이제 저 베이비박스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문을 열면 소리가 나요, 여기에. 예, 소리가 요 이제 벨소리예요. 요게. 예, 예.
아.
벨소리가 나서 네.
바로 달려나가시는 거예요.
그럼 이거 박스에 누가 이렇게 저 아이를 데려다 놓으면은 아, 문을 열면.
문을 열면 소리가 나. 예, 예. 문을 열면 소리가 나고 확인을 하고, 예, 어떤 옷을 하고, 예, 어떤 옷을
뭐하냐? 뭐하냐?
누가 갖다 놓은 건 아니겠.
누가 왔나?
지금은 아니죠. 네.
아니지?
저 보육사가 뛰어나가 지금 소리가 난 거죠?
애기도 났네, 애기도 났네, 애기도 났네.
어머, 지금 바로.
애기가 지금 들어.
아니 저기 낮인데?
어머, 어머, 이게 어머.
실제 상황이야?
낮인데?
실제 상황이 지금. 어머, 교진 씨가 어머.
진짜로?
진짜로?
하필
애기가 엄마.
아기 엄마는 없고?
야,
애기 진짜 왔나 봐.
아이고.
전 생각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애기 들어왔어. 엄마 빨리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밖에
엄마 지금 아마 상담사가 만나서 예, 나가서 지금 상담하고 있을 거예요.
나갔어요?
아, 엄마를 만났구나.
아, 상담사가 밖에서 만나고 있어요.
왜냐면 출생신고 이런 것 때문에.
네, 지금 봐야 되니까.
강철 멘탈이다, 강철 멘탈이야. 아니 난 낮에 저렇게 두고 가는 거는 사실 좀.
그렇죠, 그렇죠.
어머, 교진 씨 너무 놀랬겠어.
세상에.
임교진 씨 엄마는 사실 임교진 씨가 좀 이 상황을 잘 모르니까 이 상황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사실은 좀 연출을 했습니다.
예. 연출.
네, 네. 네. <laughs> 아, 네.
야,
그 뭐 실제 상황을 또 이렇게 아셔야 되니까.
아, 깜짝이야.
아이, 진짜.
아이가 오면 이렇게 재현이 된다는 건 제가. 아니 근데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저도 당했어요.
아, 참.
아, 모르셨구나.
그러니까 실제로 이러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죠.
막 날도 춥고 막 그래서 막 당황해가지고 막 그러는데 이렇게 리얼하게 경험을 해보니까 정확하게 이해가 됐어요.
네네.
이제 이 상황이.
그럼요. 맞아요.
예.
여기에 아이에 대한 기록을 꼭 남겨주세요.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네, 네.
이게 있다라는 거는 아이에 대한 기록, 생년월일이 언젠지도 정확히 모르는 아이들도 오는 경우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너무 슬프다. 언제 태어난지 모르는
네, 네.
목사님.
아이들도.
아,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
그래서 이 안에도 그렇게 적어놨어요. 예, 출생일을 꼭 적어주세요.
잊지 마시고 그렇게 하라고. 아, 근데
저기서 아이 엄마랑 이제 만나게 되면 바로 뭐 보내거나 뭐 이렇게 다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거기 올라가면 이제 엄마들이 하고 만나서 상담을 하는 공간이고.
베이비룸이라고 써 있네요.
일단은 상담을 하게 돼요.
네. 여기는 24시간 항상 오픈되어 있습니다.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이야기하나 봐요.
아, 24시간.
네네. 여기가 조용하기도 하고 상처 입은 엄마들이니까 그 아픔을
네.
상처가 얼마나 클까.
공감하고 같이 이제 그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그 꼭 이렇게 상담을 하는 이유가 꼭 있을까요?
이제 그 법적으로도 이게 지금은 상담을 통해서 아이를 맡기는 거하고 그냥 바로 맡기지 않고 애기만 놓고 가는 거하고 판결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어떤 부분에서?
아이를 그냥 놓고만 가는 그 엄마들은 처벌받아요.
네.
집행유예 그 처벌받아요.
어.
예, 그리고 상담을 하면 예, 아기도 엄마도 보호를 해줍니다.
아, 네. 아, 법적으로 이제 나라에서 보호를 받으려면 꼭 상담을 하고 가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아. 일단 그러면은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상담을 진행하면서 그 가장 그 상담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이제 아이들은 원 가정에서 자라야 그래도 행복하단 말이에요.
그럼요.
당연하죠.
다시 그 찾아와서 원 가정으로 복귀하는 거.
네, 엄마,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배고파도 눈물 나도 엄마 품에 있으면 아이는 그래도 행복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들이 한 29% 정도 이제 엄마 원 가정으로 돌아갔거든요. 잘 키우고 있어요.
아, 다행이다.
네.
그런 일이 있네요.
그니까.
아.
그래도 28%면 꽤 많은.
다행이네, 그래도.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29% 정도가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아기 양육을 본인이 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 중에도 이제 그 아이들의 미래를 생각할 줄 아는 엄마들은 출생 신고를 하자고 그러면 해줘요. 네.
아, 출생 신고 자체만 일단.
네, 네. 출생 신고 자체만 해주면, 아, 그건 이제 바로 입양 기관에 바로 갈 수 있으니까.
법적으로.
아, 그러면은 출생 신고를 안 하게 되면은 입양 가정이나 뭐 어디로 이 절차를 밟을 수가 없어요?
보육원으로 가요. 예, 예, 예.
외국으로 간다고요?
아니, 보육원, 보육원.
아, 보육원으로.
네, 예.
그 입양 가려면 반드시 출생신고를 해야 되는군요.
네. 그렇죠.
저 입양 간 아이들하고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한 49%, 48%. 예. 그리고 그 나머지는 이제 보육원으로 가죠.
아.
예. 상담을 통해서 데려가서 키우는 엄마들. 이런 엄마들은 참 고맙죠. 참 잘 키우고 있고 행복하다고. 그래서 이게 이제 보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정말, 정말 훌륭하시다.
참 훌륭한 일 하시네요. 예.
무슨 일이지?
아기가 큰데요?
누구시지?
앉으세요. 네, 그냥 편안하게 여기 놓고. 어머, 많이 컸네. 보다. 아이고, 이뻐라. 안녕. 안녕하세요.
누굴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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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 어떻게?
아, 이 엄마요? 작년에 엄마가 이제 아기 출산하고 여기 와서 상담해서 여기서 좀 지내다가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아.
그 베이비 박스를 통해서 이제 좀 도움을 받으시고, 어? 그 베이비 박스를 통해서 이제 좀 도움을 받으시고, 어?
어머.
간다고
형진한테 얘기야?
아이고, 아이고 예뻐.
간다고
형진한테 얘기야?
이제 막 걸음마.
아니, 거기 가면 어떡해.
아유, 세상 이뻐라.
자. 아, 저 잘생긴 걸 아나 봐요.
네, 애기들도 알아요.
농담이에요, 농담. 삼촌이 농담했다, 미안해.
잘생겼으니까 간 거야.
그 베이비박스를 통해서 아이가 이제 좀 잘 케어가 되고 도움을 받은 기간이 대략 어느 정도 되세요?
네, 2달, 3달 정도.
어떻게 보면 길지 않은 기간인데 아, 막 몸과 마음이 지쳐 있고 막 키울 그런 어떤 힘이 없었던 그 시간이었나 봐요, 그죠?
그때 이제 집 구하겠다고, 월세 구하려고.
몸조리 해야 되고 쉬어야 되는 시간인데요.
네네.
애기랑 같이 있으려고 그냥 몸조리도 못하고 일을 한 거죠.
많은 생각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몸조리 언제 해요?
이제 그 기간이 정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딱 그때 도움을 주셨네.
그럼 또 어쩌다가 이제 베이비박스에 아이를 맡기게 되신 건지 일단 궁금해요.
이제 아기가 뱃속에 있을 때 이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고
그렇지.
마음이 되게 안 좋았을 때 아기 입양 이런 걸 검색을 해봤어요.
입양.
네. 뭐 국내 입양, 해외 입양, 혹시나 출생신고 안 하고도 보낼 수 있는지 그런 걸 검색을 하다가 베이비박스를 알게 되었고 진짜 마지막으로 가보자 하고 여기로 오게 된 거예요.
쉽지 않지.
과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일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힘들었지 않았을까라는 거를 이제.
제가 여기 주변을 계속 맴돌았어요. 못 들어가고.
아, 여기를 계속 맴도셨구나.
저게 쉽게 문 못 열 것 같아. 그치. 고민하다 오는 거예요. 고민하다.
막 그러고 있는데 선생님 한 분이 나오셔갖고 애기 엄마 여기 오신 거면은 빨리 일로 들어오시라고.
아, 그걸 알고?
그래서 더 쉽게 들어갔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럼 입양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베이비박스를 만나게 되고 또 마음을 바꾸게 된 계기가 또 있으세요?
일단 첫 번째로 아기를 놓고 가는 게 쉽지가 않았고요.
그치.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아기를 키울 수 있게끔 도와주신다고 키울 마음은 없느냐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아, 그런 쪽으로 이제 이렇게.
네, 처음에 우리가 잘 지금 맡아줄 수 있으니까 혹시 키울 마음이 있으면은 전화 달라고.
상담을 통해서 복귀를 권유하나 봐요.
네, 가장 큰 목표는 그거기 때문에 계속 그쪽으로만. 예.
저런 과정이 좀 있어야겠죠, 아무래도. 예.
순기능이 있네.
아이는 일단 여기서 일단 케어를 잘 해주고 있을 테니.
네네. 네네.
그래, 저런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지.
그러면서 이제 케어뿐만 아니라 아기를 다시 제가 데려가서 키우게 되면은 아기 분유며 기저귀며 이런 거를 다 도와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여기서 아기 손수건 한 장까지 다 도와주신다고.
시집 보내는 것처럼 한 살림 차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원을 다 이렇게.
너무 좋으시다. 딸 시집 보내는 마음.
맞아요. 저런 건 정말 현실적인 문제라.
맞아, 그치.
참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지금 우리 문화가 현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우겠다라고 하는 그 엄마들은 대견스럽고 그래서 용기를 많이 주는 편이에요.
내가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그 마음과 이 어떤 몸 상태가 될 때까지 그래도 케어를 해주고 봐준다는 자체가 정말 그 어떤 그 아이를 지킬 수 있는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게 여유를 줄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갑자기 지금 하게 됐어요.
네. <laughs>
<laughs> 그 처음에 그 아이를 놓고 이제 편지 혹시 그때도 쓰셨어요?
네.
아이들한테 마지막으로 그럼 아이한테 이렇게 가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 하고 싶은 말이나 편지를 꼭 쓰고 가라고 이제 얘기를
편지 써라. 아.
무슨 말을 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지, 그것도 한 번 더 생각해 봐라라는 의미죠.
아, 그치, 그런 거겠지.
자기가 그걸 쓰다가 마음이 아유 내가 뭐한 짓이야 그러고 다시 한번 네.
아유.
울면서 손 벌벌 떨면서 안 쓰고 가려고 했더니 선생님께서 엄마하고 마지막 연결될 수 있는 끈이라고 이게.
그쵸. 그때 뭐라고 썼는지 대략 한 마디 두 마디 기억이 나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거였는데.
아.
참, 저런 아이를 못 보고 살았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저렇게 이쁜 애를.
<laughs> 아유, 눈물 나시나 보다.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 전 괜찮아요.
미안하지. 그때 그랬다는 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고 계시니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저 같은 사람이 어딘가에 또 있을 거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알려줬으면은 저 같은 사람이 더 도움받을 수 있지 않을까.
맞아, 맞아.